안녕하십니까? 본 영상은 진정요법의 목적과 약물의 종류, 진행 과정, 진정요법 시 주의사항 등을 안내하여 환아에게 안전한 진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진정요법의 목적입니다. 진정요법이란 주사나 먹는 약으로 수면 상태를 유도하여 검사 시 느낄 수 있는 긴장 및 두려움, 심리적인 불안을 감소시켜 안전하고 원활한 검사를 시행하는 것을 말합니다. 다음은 진정요법 시 약물의 종류입니다. 진정요법 시 경구약, 정맥주사 등의 방법으로 약물을 투여하게 되며 경구약에는 포크랄 시럽, 정맥주사에는 미다졸람 케타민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진정요법 시 진행 과정입니다. 어린 환아는 병원에서 시행하는 검사에 두려움을 느껴 울거나 검사를 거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진정제를 투여하게 되면 환아는 잠이 든 것과 같은 상태가 되므로 검사에 따른 긴장 및 두려움이 감소되어 검사를 더욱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진정요법 전 맥박, 산소포화도 등 활력징후 측정 및 환아 상태를 관찰하고 진정제를 투여하게 됩니다. 그 후 진정이 된 상태 및 진정이 끝난 후에도 활력징후 측정 및 상태 관찰을 통하여 부작용을 예방하고 있습니다. 적절한 진정제 투여 후에도 진정이 되지 않으면 담당 의사에게 확인한 후 추가 투여를 통해 약물의 용량 및 횟수가 증가될 수 있으며 약물의 종류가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럼에도 진정 상태가 되지 못하면 원활한 검사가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고 검사가 연기될 수 있습니다. 진정 후 투여된 진정제의 효과가 사라지면 환아는 잠에서 깬 것과 같은 반응을 보입니다. 진정 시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진정요법 전 주의사항으로 금식과 수면 제한이 필요합니다. 진정요법 시 환아는 약을 뱉거나 구토하는 일이 빈번하고 이때 울며 보채는 과정에서 음식물이 기도로 흡인될 수 있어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금식이 필요합니다. 또한 환아가 충분한 수면을 하였을 경우 진정제 투여 시에도 적절한 진정이 이루어지지 않아 원활한 진정을 돕기 위해 일시적인 수면 제한이 필요합니다. 일부 환아에서는 구토, 설사, 두드러기 등 약물에 대한 과민 반응이 나타날 수 있고 과도하게 진정이 된 경우 청색증 및 호흡곤란과 같은 호흡기계, 저혈압, 어지러움과 같은 심혈관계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합병증은 대부분 일시적인 증상으로 사라지게 됩니다.
그러나 매우 드물지만 호흡정지나 심정지와 같은 위중한 합병증이 생길 수 있으며 이런 경우 기관삽관과 인공호흡치료, 심폐소생술과 같은 응급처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진정요법 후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진정요법 후 환아에 따라 회복되는 시간의 차이가 있으며 완전히 깨어날 때까지는 주의 관찰이 필요합니다. 환아가 깨어나도 기도 흡인 예방을 위해 의료진의 지시에 따라 일정 시간의 금식이 필요합니다. 일부 환아에게서는 과잉행동 및 반응이 나타날 수 있어 낙상의 위험이 증가되어 침상 안정을 해야 합니다. 이상으로 진정요법에 대해 안내해드렸으며 궁금하신 점은 담당 의료진에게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